조각들이 많이 있죠. 평생 조각을 했기 때문에 서울서 가져온 벵갈 고무나무가 이렇게 밑둥어리만 키워요. 이제 이 집을 헐어버리고 조각 성전을 지을 계획이기 때문에 밑둥어리 너무 커가지고 절반으로 나눴어요. 절반으로 나눠서 또 겨울이 되면 이걸 이제 실내로 거실로 들여야 되는데 너무 크면 안 되니까 1m씩 잘라요. 너무 커가지고. 예, 화분도 엄청 크죠, 이게. 화분도 엄청 커요. 예, 너무 커서 이걸 반으로, 삽으로 반으로 뿌리를 잘라서 이렇게. 이게 이제 햇빛 그늘이 되기도 하고, 이제 가을이 돼서 찬바람 나면은 실내로 들여야 되죠. 이건 골고다라는 브론즈 작품이에요. 십자가 보이로 피가 흐르죠. 이게 뼈 골고다.